하루의 시작을 하게 됩니다. 모든 만물이 다 비밀을 벗긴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세상에 비밀이 많습니다. 물론 비밀이 많다는 것은 모르는 게 많다는 거죠. 우리 과학이 발달해서 우주까지 탐험한다 하더라도 아직까지 바다에 깊이 있는 지구 내면 속에 있는 것도 모르는 게 많다라는 것들이 과학자들이 주장하는 또한 정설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알고자 하는 것들을 다 모르는 것이 다 밝게 드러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궁금할 것도 없을 뿐만 아니라 그 모든 만물이 다 드러남을 통하여서 어찌 보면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렵지 않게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요? 인생을 모르는 것이기 때문에 항상 불안하고요. 인생을 알지 못하는 것이기 때문에 항상 우리로 하여금 도전하게 할 뿐만 아니라 모르는 것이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준비해야 되고 그것을 알아가려고 노력해야 되는 것이 인생의 모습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인생의 한계에 만난 자들, 그러니까 길은 150이고 더 일찍 또 하늘나라 갈 수 있겠죠. 그럼을 통해서 더 알 수 없는 것들이 인생의 한계 속에 있는 시간에 있는 우리들인데 다 드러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성경은 그런데요, 말씀 앞에 모든 것이 다 드러난다 그랬습니다. 성경에는 그래서 모든 비밀이 다 드러나고 밝혀진다고 그랬는데요. 그 말씀이 바로 이제 말씀의 앞에 드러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만물이 하나님 앞에 다 드러난다는 거예요. 만물을 지으신 분 앞에 다 드러나게 돼 있고요. 또 벌거벗은 것처럼 다 드러난다 그랬습니다. 이 벌거벗었다는 것에 우리가 포인트를 맞추다 보면 수치스러울 것도 없이 다 모든 것이 드러난다는 것이죠. 만물이 벌거벗은 것처럼 다 드러난다. 이걸 생각하면 너무너무 어찌 보면 세상의 이치를 다 깨달은 사람? <laughs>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인생은 다 알 수 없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 것인데, 오늘 말씀이 한번 우리를 어떻게 쪼개고 있고 어떻게 우리를 어떻게 드러내고 있는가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13절 말씀인데요. 너무 잘 아는 말씀이니까 다 같이 한번 묵상하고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라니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다 그랬어요. 이 살아있다는 것은 생명력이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생기가 있다, 생명력이 있다라는 것인데 말씀에는 살아있다, 생명이다라는 것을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다라는 말씀, 이것은 어찌 보면 우리가 말을 할 때 그 말이 살아있는 것처럼 실제적으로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무속인들이 이제 그 무속인을 걸어갈 때 가장 첫 번째 그 직이라고 그러죠. 직이가 오는 것 중에 직의 증거들이 뭐냐면요, 말하는 대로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하는 대로, 입에서 나오는 대로 그대로 이루어지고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될 때 그들은 이제 깜짝 놀라죠. 그러면서 결국 이제 무속인을 걸어가게 되냐, 처음 시작의 증거로 삼습니다. 아는 소리를 한다고 그러거든요. 이처럼 말하는 것이 정말 이렇게 되어지고 실제적으로 이루어진다면 놀랄 겁니다. 오늘 말씀은 무속인들처럼 그런 어떤 직이 아는 것의 내용은 아닙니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생명력으로 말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하는 말씀은 내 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것보단 그 말이 우리의 영혼과 또한 우리 몸과 생명과 갈려 있으며 살아있다라는 것을, 살아있다는 것은 그냥 어떤 말대로 이루어지는 것보다는 그 말에는 숨을 쉬는 그 말 자체, 그 존재 자체, 살아있는 것이 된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그 살아있다는 것은 우리가 가리는 살아있는 존재로서, 숨을 쉬는 존재로서 상대를 존중하고 존경해야 될 상대적 개념 속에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있으니까 함부로 할 수 없는 거죠. 또 살아있으니까 우리가 존중하고 존경해야 되고 또 높여야 될 뿐만 아니라 소중히 여겨야 되는 것이 바로 이제 생명력이 있는 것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말씀이 살아있다는 것에 우리가 먼저 그 말씀은 상대적이지만 존중해야 존경해야 되며, 살아있기 때문에 나하고 관련이 있으며, 살아있기 때문에 내가 그 생명의 은혜가 있을 뿐만 아니라 살아있는 말씀 내 속에 들어옴을 통해서 내가 생명이 됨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두 번째는 뭐냐? 활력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살아있는데 활력이 있다라는 것. 이 활력이라는 단어를 다른 말을 말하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펄떡펄떡 뛴다라는 말씀이 맞을지 모르겠어요. 활력이 있다는 활동력이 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펄떡펄떡 뛰는 거예요. 그래서 살아있는 것인데 살아있어서 펄떡펄떡 뛴다는 거예요. 그 펄떡펄떡 뛰는 생명력이 있는 것이 바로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은 그 생명력이 있고 펄떡펄떡 뛴다는 것과 함께 대비해서 볼 수 있는 것은 뭐냐? 말씀은 죽어 있는 것이나 또한 고착화되거나 형질화되거나 아니면 우리가 이렇게 보여지는 어떤 물질화되어 있지 않다는 것을 대립해서 대비해서 설명해 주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생명력이 있고 활력이 있다는 것. 말씀은 이처럼 그냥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물질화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살아있어서 우리의 속에 들어왔다 나가기도 할 뿐만 아니라 살아있어서 능력을 행사하기도 하고 살아있어서 우리가 상대적일 뿐만 아니라 존경하고 존중해야 될 존재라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이게 살아있어서 이 뒤에 말씀 좌우의 날선 검보다 예리하다고 그랬습니다.
좌우의 날선 검보다 예리하다라는 말씀은 어디에 등장하냐면요, 계시록에 그 날선 검이라는 말씀이 등장해요. 계시록 1장에 보게 되면요, 일곱 교회에게 이제 말씀하실 때 일곱 날선 검으로 말씀하신 입으로 나오는 날선 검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일곱 별을 붙잡고 계시고 일곱 별 사이를 다니시는 그 예수님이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촛대 사이를 다니시는 예수님. 그러니까 일곱 별과 일곱 촛대라는 것은 교회를 말하고 예수님께서 가시는 권능과 권세를 말하며 그 사이를 다니시는 예수님을 통해서 요한계시록은 오늘날 교회를 다스리고 질서 있게 다니는 예수님을 설명해 주고 있죠. 그분이 그 말씀 중에 날선검이 입에서 나온다 그랬습니다. 그 말씀이 나오고 있고요. 또한 교회로서는 버가모 교회에게 날선검을 가진 예수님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버가모 교회인 사자에게 편지하라. 좌우의 날선검을 가지니까 이르시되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요한계시록 2장 12절 말씀에 나오게 되죠. 근데 이 버가모 교회는 칭찬할 만한 것이 있었어요. 그 뭐냐면 안디바라고 하는 순교자가 있었어요. 안디바라는 순교자한 충성된 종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버가모 교회 뭐가 있냐면 사탄의 권좌라고 하는, 이 사탄의 권좌라는 것은 당시 시대상을 반영해 보게 됐을 때 사탄의 권좌는 신전을 말할 수 있습니다. 이방 신전을 말하죠. 이방 신전에서 그 이방 신전이 어찌 보면 그 창고란 말이 맞는지 모르겠어요. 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탄의 권좌가 그러니까 너희가 어디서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거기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그러니까 버가모 교회에 있는 것에 사는 곳이 어느 지역이냐? 사탄의 권좌가 있는 지역인데, 저는 그것이 문화적으로, 지역적으로 또 굉장히 그 상황과 환경적으로 그 사단의 권좌가 큰 그런 동네에 살고 있는 버가모 교회를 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이 안디바라는 충성된 종이 죽음을 당하면서까지 순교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나 책망할 것이 있대요. 이 책망할 것이 있다는 걸 통해서 날선검을 가지신 예수님에 대해 설명하면서 날선검이 어떤 역할을 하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뭐냐면 버가모 교회에게 책망 중에 하나는 뭐냐면 너희들이 그 니골라당의 교훈을 따랐다는 거야. 니골라당의 교훈을 따랐을 뿐만 아니라 발람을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발람의 교훈은 구약의 말씀을 들어서 말씀하시고 발람과 발락의 메시지는 이제 선지자였고 또한 발락은 발람 선지자를 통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게 했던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런 내용들의 외에도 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내용 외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그 우상의 제물을 먹게 했다는 거예요. 우상을 놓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발람을 따르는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 우상의 문화 속에 있었던 자들, 그 사탄의 권좌의 문화에 들어간 자들이 있었다는 걸 알게 되고요. 또한 니골라당의 교훈이라는 것은, 니골라당이라는 것은 정치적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개하래요.
그리하지 않으면 내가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그러니까 날선 검을 가지시니 그가 내 입의 검으로, 날선 검으로 그들과 싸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교회에 하신 말씀을 들으라고 그랬고요. 이 말씀, 날선검이라는 말씀이 버가모교회에 적용된 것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날선검은 오늘 이 본문 말씀 중에서 날선검은 어떤 검보다 예리해요. 개인적으로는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 그랬어요. 심지어는 마음의 생각 뜻을 판단한대요. 날선검은 상대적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나 그거는 생명력이 있어서 나를 치유할 수 있는 치유일 뿐만 아니라 나를 판단하고 내 생각 뜻을 판단할 뿐만 아니라 영과 혼과 골수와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대요. 찔러 쪼갠다는 말이 가지고 있으면은 나를 만찬에 드러날 수 있게끔 나를 산산조각 내서 나를 드러낸다는 거죠. 뭐 이게 이해가 될지 모르겠지만요. 이렇게 발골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발골하시는 분들 보면 소나 돼지를 잡아서 이렇게 부위별로 나누는 것도 또 기술이기도 합니다. 착 드러나고 보면요, 아주 그 세세 그 하나하나 기능이 다 드러나요. 그 발굴하신 분들이 뼈를 갈비는 갈비, 뭐 삼겹은 삼겹살, 이게 좀 맞는 건 말겠지 모르겠지만 다 드러나고 보면 각자 각자 부위별의 맛도 다를 뿐만 아니라 그 부위별마다 어떤 그 모양새도 다르고요. 또한 어찌 보면 해부학적으로 보게 되면 다 모든 걸 또 쪼개놓고 보면 다 기능이 다름을 알게 됩니다. 이게처럼 우리 영과 혼과 골수, 관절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는 것이 말씀이래요. 그러니까 말씀이 내 속에 들어와서 나를 철저하게 분해시켜야 된다는 것. 영과 혼과 관절 골수를 철저히 분해한다는 것뿐만 아니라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것처럼 버가모 교회에게 날선검이라는 말씀이 적용됐던 것처럼 교회도 이 공동체에도 철저하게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는 것처럼 너희 마음과 생각의 마음의 생각의 뜻을 판단하는 것처럼 이처럼 다 분해해놓고 발굴시켜놓고 해부하고 해체시켜놨던 것처럼 교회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말씀으로 쪼개져야 되고 말씀으로 나눠줘야 되고 말씀으로 판단돼야 된다는 거예요. 날선검을 가지고. 그래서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 생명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우리를 또 교회를 찔러 쪼개게 하며 분해시키어 우리를 나누게 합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 더 볼 수 있는 것이 있어요. 한 번 더 깊이 있는 단계로 한 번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건 뭐냐면 말씀이 곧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말씀이라는 말은 구두로 나오는 말들을 말합니다. 이 구두로 나오는 말들은 사람들이 글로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글을 만들고 이제 문자를 만드는 건 사람이고, 문자를 만드는 문화는 하나님 창조된 지 한참 후에 만들어졌죠. 그러나 그 말씀에 담겨 있는 그 의미와 뜻이 구두로 내오든 아니면 어떤 생각과 마음을 담든 그 말 속에, 글 속에 담겨 있는 것은 큰 의미를 담고 있고 말의 의미를 담고 있으며 또 하나님의 창조된 뜻과 의미와 내용들이 담겨져 있어요. 그러므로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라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성신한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으신 그 말씀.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으로 오셨습니다. 근데 말씀은 예수를 실제 2000년 오신 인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사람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말씀이 육신이 되고 우리 가운데 왔습니다. 그래서 육신의 예수 그리스도의 삶이, 스토리가 말씀으로 기록되었고 말씀이 곧 예수 그리스도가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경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고 예수 그리스도고 성경 말씀입니다. 또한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뿐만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예수를 알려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실제가 되시죠. 그러므로 예수를 실제이신 하나님의 계획하심 속에 예수님 이 땅에 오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계획하심 속에 있는 그 말씀이기도 하고, 예수가 성령이 아니고는 예수를 주라 할 수 없는 것처럼 성령의 도우심과 역사하심 속에 말씀은 해석되어지며 말씀의 능력이 부어지며 생명력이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성경 말씀이 바로 있게 되는 것이고, 말씀이 곧 우리 속에 들어와 우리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는 것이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 말씀은 그 말씀이 찔러 쪼개기까지 하는 거죠. 근데 우리가 하나 오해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성경 말씀은요, 교훈서가 아닙니다. 또 성경 말씀은 우리가 이제 말하는 경전이라는 표현을 쓰게 될 때 경전, 내 내용 속에 있을 때 경전이 가지고 있는 의미 속에 있는 의미도 물론 아닙니다. 왜 이렇게 자꾸 설명을 시키냐면요, 무당들이 가지고 있는 부적도 글로 썼다고 해서 그 글이 또 부적의 이론, 부적을 통해서 안 이어질 일들이 이루어지게 되고, 부적을 통해서 뭔가 놀라운 기적도 일어난다는 것을 통해서 그 안에 생명력이 있다라고 말할 수 있을 때, 그래도 생명이 있지 않아요 라고 말할 수 있잖아요. 부적처럼 우리가 정형화되거나 명제화되거나 아니면 교훈처럼 단순한 삶을 변화시키는 하나의 도구가 되는 것처럼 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말씀은 스토리라는 겁니다. 이야기라는 겁니다.
말씀은 그래서 이야기이기 때문에 인생을 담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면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고 인간이 이 땅 입고 이 땅에 오심을 통해서 공생의 삶을 사셨으며 공생의 삶을 사시면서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드러냈고 그 드러낸 사건들 여러 가지 사건들이 스토리가 있지만 그 속에 만난 사람들 속에서 제자들이 있었고 제자들에게 성령을 약속하시고 십자가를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다시 오시면 약속을 제자를 통해서 증거케 하셨고 약속을 붙잡은 자들에게 다시 오실 때 다 모든 걸 공의로 심판하는 그 시간까지 예수님이 함께 계시기 위해서 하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고 다시 오신 그날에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는 것이 바로 스토리예요. 그러니까 성경 말씀은 스토리예요. 스토리고 스토리의 완벽한 스토리예요. 하나님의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인생의 삶의 스토리 속에 들어올 수 있는 거예요. 인생의 삶 속에 한 부분만 딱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내가 청소년기만 딱 들어오고 또한 내가 삶을 살아가면서 고난과 어려울 때만 딱 들어오는 것이거나 또 내가 삶을 변화시킬 때 딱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그건 나중에 되어지는 것들이고 가장 먼저 말씀 우리 속에 들어오는 것은 스토리로 들어온다는 것, 스토리, 이야기로 들어온다는 거죠. 그러기에 인간의 근본 문제 세 가지 문제뿐만 아니라 그 근본 문제를 통해서 만 가지 우리의 문제가 왔다는 걸 깨닫게 하는 것도 마찬가지 스토리 속에 들어갑니다. 그 스토리가 하나님의 처음 시작할 때 창세기 3장 15절 말씀처럼 여자의 후손을 가지고 계획하셨던 그 그리스도가 거기서 등장하고 마지막 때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강림하신 그날에 휴거되고 부활하는 그 사건까지 함께 계실 뿐만 아니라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지옥불에 불신자들에게 심판 앞에 서게 되고 섰을 때 예수님께 내가 너를 모른다 심판대 앞에 증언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까지 마지막까지 예수님께서 함께 계시는 것처럼 이 모든 내용이 스토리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살아있다는 것이고 활력 있다는 것이고 그리고 그것은 절대적으로 우리 삶 속에 인생의 모든 삶에 아래 처음 태어나서 마지막까지 항상 상대적으로 나의 속에 들어와서 스토리가 된 그 말씀이 나에게 찔러 쪼개기까지 할 뿐만 아니라 내 생각, 마음과 뜻을 판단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먼저 가져야 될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선 검이라고 그러니까요. 검은처럼 이제 필요할 때만 검으로 암이 걸려서 암을 도려내듯이 도려내는 것을 끝내버리는 검이 아니라 인생 삶의 스토리 속에 들어와서 그 스토리가 된 말씀 우리에게 삶을 드러내고 쪼개고 또 드러나게 한다는 겁니다. 이 말씀을 우리의 증거 삼아주는 말씀이 14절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내가 드러난 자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봅니다. 지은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을 수 있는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리라. 저는 여러분들에게 오늘 13절 말씀 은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가야지만이 내가 하나님 앞에 찔러 쪼개기까지 하면서까지 나를 발굴하고 아니면 나를 해부하고 해체하고 혼과 영과 및 관절 골수를 찔러 쪼개서 나르고 마음과 뜻을 생각을 판단하는 것까지 날선 예리한 검이 나를 난주하고 해체한 자의 모습처럼 드러나는 것에 끝나지 아니하고 그것이 드러날 때 바뀌게 된다는 겁니다. 드러날 때 이제는 내가 어디가 아프고 어디가 문제가 있고 어디가 잘못됐다는 것을 해부하고, 아니면 요즘 뭐 해부하면 말하지 않죠. MRI를 찍는다 그러죠. MRI를 찍는다든지 그래서 다 드러나는 거. MRI를 찍으면 다 드러나겠죠. 그러니까 다 드러나야죠. 그리고 암만 아니면 또 암만 죽이는 요즘 또 그 기술이 발전했다 그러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시는 거예요. 치유하는 레이저의 광선으로, 치유하는 광선으로 그 부분만, 그 암 덩어리만 치유하는 것처럼 치유하는 거죠. 그래서 다 드러나야 되는 건데, 그래서 여기까지 거기 가야 됩니다. 그것이 부끄러움이 없어야 되는 것이고, 벌거벗었다 하더라도 드러나는 것이 수치심이 되지 않은 겁니다. 우리가 수치심을 느끼고 부끄러움을 느끼는 것은 우리가 인간이 가져갈 당연한 삶의 인격의 모습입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상대정에 있을 상대정이죠. 그러니까 남들 앞에서 내가 부끄러움을 가질 수 있고 수치심을 느낄 수 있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그래야 됩니다. 그래야지 내가 상대방의 관계성 속에서 원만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사람다운 모습을 삶을 살아가게 되죠. 그러나 그 상대적인 상대라 하더라도 그 상대가 의사 앞에 사는 사람 또 아니면 하나님 앞에 쓴 자의 모습이 드러난 자는 치유받기 위해서는 드러나게 되는 것이고 드러나줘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은 것이 없대요. 우리가 아무리 숨기려고 해도 우리가 감추려고 해도 하나님 앞에 다 드러난 자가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회개의 기도가 되어지는 것, 또 하나님 앞에 나왔을 때 이런 모습으로 세워지는 것, 또 말씀 앞에 이런 말씀으로 앞에 서는 자는 말씀 여러분들 치유할 것이고 치유해 주실 것이고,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을 문제를 드러나게 하고 여러분들을 밝게 드러나고 알게 하심을 통해서 치유해 주실 겁니다. 그리고 만물이 벌거벗은 것이 다 드러난다는 것처럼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때는 다 드러나게 했을 뿐만 아니라 말씀 앞에 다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말씀이 가지고 있는 능력이고 살아있다는 생명력이 있는 것일 뿐만 아니라 이 말씀이 내 속에 들어와 나를 하여금 드러나줘야 된다는 것. 여기까지 가야지만이 말씀이 여러분 속에서 역사했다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버가모 교회가 있었던 것처럼 책망할 것이 있노니 너희들이 죽음을 당하면서 그걸 순교했던 안디바 같은 사람이 있었지만 너희들이 있는 자리가 사탄의 권장에 있는 걸 안다. 니고달라의 교훈을 따르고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는데 그 날선검이 와서 드러나게 될 것이고 말씀으로 드러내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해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나 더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날선검을 가지시니까 말씀으로 예수 그리스도 말씀이 있는데 우리가 혹 말씀을 휘두르는 판단한 자면 되면 안 된다. 우리가 유대인들이 그랬던 것처럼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은 유대인들이 그랬던 것처럼 바리새인들이 그랬던 것처럼 판단하고 정죄함을 통해서 날선검을 자기 마음대로 휘둘러서 판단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이 땅에서 어느 누구도 그 날선검을 들고서 판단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가 뭐 신천지에서 말하는 이만희 씨가 날선검을 가진 이 아니면 말씀을 가진 이로 비유될 수 있을지 모릅니다. 이긴 자라는 표현을 속에서 안 그렇습니다. 절대 저 성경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 육신이 되어 이 땅에 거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은 스토리와 이야기화 되어 있고 그 스토리는 인생의 시간과 공간 속에서 한 인생의 삶의 스토리 속에 있는 인간에게 그 스토리가 들어옴을 통해서 인생이 밝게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나타나지 않은 것이 없고 지음받은 것 중에서 드러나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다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부끄럽게 생각하지 않고 벌거벗은 같이 드러나도 수치심을 드러나지 않는 것은 그 안에 치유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오늘 하나님의 말씀 여러분들의 치유하는 은혜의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므로 만물이 벌거벗은 같이 드러나리라 말씀을 꼭 붙잡으시고 하나님 앞에 다 여러분 드러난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말씀입니다. 말씀 앞에서입니다. 사람 앞에서가 아닙니다. 사람 앞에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드러나는 겁니다. 캐토릭의 신부에게 이게 고백하는 장면이죠. 고해성사라고 하죠. 문제시 됐던 것 중에 하나가 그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며칠 전 뉴스를 봤는데 신부 앞에 이제 고해성사를 했는데 어떻게 하는 것이 맞습니까? 그러니까 신부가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성행위까지 다 고백하십시오. 그것이 이렇게 고해성사입니다. 그러니까 이 성도가, 캐토릭 성도죠. 이제 고소를 한 거예요. 성추행이라고 고소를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말씀, 하나님 앞에 드러내십시오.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드러내십시오. 사람 앞에 드러나지 않아도 됩니다. 물론 본인이 치유됐다면 목회자나 신부 앞에 본인이 드러날 수 있습니다. 자발적으로 그걸 치유받았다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거의 삶에 있어서 삶에서 해결됐다면 하나님 모든 걸 다 드러내고 치유됐다면 이야기됩니다. 근데 아직 치유되지 않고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말씀으로 말씀을 도와서 말씀이 해석하고 돌아볼 수 있게끔 도와주는 도움은 목회자나 목회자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드러나고 수치스러움을 있는 것은, 부끄러움을 갖지 아니한 것은 말씀 앞에서입니다.
말씀 앞에서는 부끄러울 것이 없습니다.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수치심될 것도 없습니다. 다 드러내야 되는 것입니다. 드러내야지만이, 벌거벗은 것처럼 드러내야지만이 내가 치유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 자들에게는 회개의 기도가 되는 것이고, 회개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고 치유하심을 통해서 인생의 스토리 속에서 말씀과 함께 삶으로 이끌어 주실 믿습니다. 좌우의 날선 검을 가지시니가 여러분들을 또 교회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생각과 마음의 뜻을 판단하기도 하십니다. 그 은혜 가운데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사랑하셔서 이처럼 말씀을 깨닫게 하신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가 벌거벗은 것처럼 드러나는 은혜의 시간을 함께 해주실 뿐만 아니라 저희들에게 말씀이 철저히 상대적이 되어서 내 속에 되어 내 마음속에 들어와 생각과 마음을 판단하시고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심을 통해서 모든 것이 다 해체되고 분열되어서 하나님 앞에 모든 걸 드러나 나의 존재가 하나님 앞에 실제적으로 드러나는 존재가 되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럼을 통해서 하나님이 치유해 주실 줄 믿사오니 말씀이 나의 치유자가 되시고 날선을 검을 가지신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이 되심을 통해서 내 속에서 인생의 스토리 속에서 하나님이 치유하는 현장으로 또한 천국을 바라보는 소망으로 바꿔주실 줄 믿사오니 저희들에게 말씀을 함께 하시고 말씀을 우리를 드러나는 그 시간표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